안녕하세요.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우니까 아직까지는 꼭 가방에 작은 양산 하나씩 챙겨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지역은 이제 건대입구 구역 일대의 자양일동 모아타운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원래 기존에 진행되었었던 뭐 한강변 모아타운, 자양사동 모아타운, 그 다음 자양 삼동 신통, 요렇게 지금 다 이 사방으로 지정과 또는 뭐 조합 설립 인가를 바라보고 있는 재개발 구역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내가 자양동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제 투자금이 너무 많이 올라서 진입을 못 하셨던 분 꼭 이 영상을 집중해서 어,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자양일동 모아타운 사업은요, 이제 막 동의서를 징구하기 시작해서 동의서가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중반대, 근데 양 옆으로 다 구역 지정이 되어 있고, 특히나 이제 동의서를 걷는 업체 또한 이 다른 자양동 일대에 조합장을 해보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 자양동 주민분들에 대해 성향과 그다음 동의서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. 저는 모든 고객님들께 말씀드린 게, 서울의 빌라 하나를 매수를 해라. 아무 곳이나 어차피 빌라가 아파트로 변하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. 근데 단지 내가 투자한 지역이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고 확률이 높았으면 하는 마음에 지역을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자양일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자양동 일대에서 가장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초기 단계인 물건입니다. 그리고 양옆으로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 속히는 자양일동 모아타운은 확률이 높을 수밖에, 그다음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나 이제 자양 사동에서 대성공을 거두면서 자양 삼동 신통 확정이 되고 밑에 한강변 이제 지정이 됐죠. 그다음 또 옆으로는 건대입구, 역 모아타운 뭐 이런 식으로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골목 하나를 두고 한 사, 오 미터 골목 하나를 두고 여기는 투자를 했을 때 팔억에서 십억, 여기는 오, 육억대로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어차피 부동산은 키높이 효과이기 때문에 이 금액은 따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꼭 재개발이 확실한 지역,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은 지역에 미리 선점만 해놓는다고 하면, 어, 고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양일동 모아타운 이제 막 그 오픈을 해서 물건이 하나둘씩 나가고 있어요. 근데 빌라라는 경우는 사실 세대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한정 수량인 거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, 지금 빠르게 연락 주신다면 좋은 호실, 좋은 층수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자양일동 모아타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